안녕하세요. 용인 푸르지오 최고부동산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일 단지 분양권 거래 후기에 대해서 적어봤습니다. 분양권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어, 이미 골조공사가 거의 대부분 마무리됐습니다. 물론 골조만 끝났다고 해서 완공된 건 아니고 그 이후에 굉장히 좀 많은 공사들이 남아있지만 이제는 대략적으로 동이라든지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양권의 가장 주요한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소자본으로 신축 가격 상승 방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대부분 아파트값 상승은 신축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향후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어, 그런 때, 뭐 지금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적은 자본으로 향후에 상승할 가격 상승을 따라갈 수 있는 상품입니다. 실예로 무주택자나 일주택자 같은 경우 자본이 그렇게 좀 많지 않았을 경우에는 지금 완공된 신축을 살 수는 없습니다. 갭이 너무 크죠. 하지만은 분양권을 분양가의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의 매수를 한다면 얘 또한 마찬가지로 신축에 준하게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축 가격 상승을 현재로 가격 방어가 가능하다는 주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넘어가서 거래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하실 만한 내용입니다. 근본 매수부는 차후 가격 상승을 확신했습니다. 이 주택 거래도 마찬가지로 가격 상승이 된다고 예상될 때 거래가 많이 일어나지 하락을 예상했을 땐 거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쨌든 매수부는 가격 상승을 확신을 했었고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생활 여건에 맞는 몇몇 조건들을 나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푸르지오 일 단지, 이 단지 몇몇 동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몇몇 동들을 생각을 해 오셨고 그 몇몇 동들 중에서 최종으로 다섯 개의 물건을 선별을 했습니다. 음, 저희 사무실 물건뿐만 아니라 전체 물건에서 선정을 했습니다. 저희 사무실 물건이 한 세 개 정도 여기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실거주라면 약간 선택이 편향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얘기는 뭐냐면 실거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어떤 여건에 맞는 동호수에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어, 오랫동안 거래를 해오면서 앞으로 그리고 나중에 매도할 때도 더 잘 매도가 되고 좀 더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되는, 물론 가격도 포함해서죠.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주자의 생각과 중개사의 생각이 만난다면 조금 더 좋은 물건을 선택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총 다섯 개의 물건을 추렸고요. 각 옵션별 프리미엄, 분양가를 포함해서 최종 가격을 정리를 하고 매수와 상의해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다섯 개 물건 중에서 일 순위에서 오 순위까지 모두 일단은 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으로 일 순위부터 가격 협상을 합니다. 당연히 대부분은 좀 좋은 물건들은 프리미엄이 좀 비쌉니다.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프리미엄이 저렴하면 물건이 좀 더 안 좋은 경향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일 순위부터 가격을 정하고 매도분과 협상을 합니다. 어쨌든 이 프리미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매도분의 호가이기 때문에 매수분도 마찬가지로 협상을 시작합니다. 그 매도분의 상황에 따라서 프리미엄 협상은 굉장히 좀 유동적입니다. 이번 거래를 통해서 일 순위로 생각했던 물건들은 물건은 협상이 불가능했습니다. 프리미엄이 어, 그 자리에서 전혀 조정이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순위 물건을 또 다시 협상을 했습니다. 이 순위 물건 같은 경우 협상이 상당히 좀 원활하게 돼서 거의 어, 호가 그 매도자분의 프리미엄의 한 반 정도까지 그렇게 협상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일 순위, 이 순위에서 협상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 이하는 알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종으로 고민을 하고 상의를 해서 이번에는 이 순위 물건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순위를 정하고 프리미엄을 협상하고 최종 프리미엄으로 물건을 선택하는 어, 이러한 방향이 가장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실수요분의 같은 경우에는 본인 취향에 맞는 물건을 선택하는 게 강합니다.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다면 이 물건이 좀 프리미엄이 좀 비싸거나 아니면 좀 대중적인 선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많이 꽂히는 경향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물론 개인 취향이 가장 중요한 것도 맞습, 맞습니다. 하지만 주택 매수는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있어서 투자 측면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투자 가치, 가격을 포함한 그 물건의 가치는 어쩌면은 중개사가 조금 더 객관적으로 좀 더 잘 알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두 의견을 잘 조정해서 물건들을 선별을 하고 협상을 한다면 좀 더 성공적인 주택 마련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사무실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푸르지오가 아니어도 됩니다. 뭐 에피트도 마찬가지고요. 두산위브도 마찬가지고 분양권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위와 같은 흐름을 통해서 선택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성공적인 매수의 방법일 거라는 그런 생각에서 글을 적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